첫 번째 간 데가 아마 거기였을 거예요. 근데 요번에 가는 게 거기인 줄 몰랐어요. 어딘지를 모르고 이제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 절을 이미 저는 갔더라고요. 갔다 왔을 때 그걸 몰랐어요. 그냥 이렇게 그때 알, 나한테 알려준 게 그냥 저한테 가는 공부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건데 그때는 그걸 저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사람을 요번에 만, 이번에 이제 딱 쉬면서 내가 못 만난 사람 만나러 갈 때 내가 그때 느낀 게 내가 여태까지 많이 했으니까 이제는 들어주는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전화를 해도 좀 들어주고 이렇게 가서 보니까 이게 이제 사람이 좀 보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여태까지는 그냥 사람을 만나도 그냥 만났던 거예요. 그냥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다 보는데, 그래 요번에도 그렇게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회사를 쳐, 회사에 대해서 사표 처리를 하라고 했는데도 아직 찌끄러기가 남았다는 그 자리에서 내가 마지막에 나한테 나온 이야기를 보면서 아, 내가 아직도 이런 게 남아있네. 정리를 했으면 깨끗하게 정리면 찌끄러기 아직도 남아있네. 이, 이런 걸 좀 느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접근하는 게 나도 볼 수 있었고, 이렇게 다 들어주면서 그 언니를 좀 볼 수 있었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그 언니를 보면서 내가 마지막에 얼굴을 한 번 더 이렇게 마주 볼 때 본 이유가 얼굴이 즐겁지가 않구나.
음, 그렇죠.
사는 게 재미, 사, 아, 사는 게 재밌지가 않구나. 해줬, 해줄 때는 분명히 좋아서 해줬다 했는데 제 눈에는 이 언니가 즐겁지 사는 게 재미가 없구나 하는 걸 그걸 봤거든요. 그래서 전에 같으면 같이 이야기하고 막 해도 내가 그렇게 마음이 안 끌렸을 텐데 분명히 내가 역할이 있겠구나 해서 아, 이 언니가 재미가 없으면 내가 분명히 내 역할이 있으니까 좀 들어줘야 되겠구나. 나를 많이 찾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연락이 같이 해서 만났는데 제가 직접 통화를 몇 번 안 한단 말이에요. 계속, 계속 만나자 만나자 이렇게 해놓는데 요번에 이제 그, 그걸 딱 보고 아, 내가 나한테 전화한 이유가 있었구나. 좀 많이 들어줘야 되겠구나. 이런 걸 좀 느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칠천 년 동안, 그죠?
예,
전부 다 절에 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 절에 가는 사람 전부 뭐 했어요? 지장보살 강의도 가보고, 관세음보살 강의도 가보고, 약상의도 가보고, 전부 다 가운데는 부처가 있지만 전부 다 관음도 있고 지장도 있고 약상도 있고 다 있는 이유가 전부 다 보살들이거든요.
예,
관음들이거든요. 전부 다 나중에 부처가 될 사람들이란 말이야. 근데 전부 다 우리는 뭐 했냐면 수천 년 동안에 관음 강의 가가지고 전부 다 관음한테 돈 좀 달라고, 우리 아들 저 성부 좀 달라고, 우리 남편 사업 좀 달라고, 전부 다 어디 기복만 하고 있었지, 내가 왜 지금 관음강에 앉아가지고 지금 쭉 이렇게 빌고 있는 걸 생각을 안 했던 거죠.
예,
지장도 마찬가지고 약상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하나로 전부 다 관음으로 다 묶을 수 있는데 전부 다 관음 공부를 시키려고 우리가 절에 갔던 건데, 이걸 갖다가 그 현판에 있는 글자 하나를 전부 다 바르게 이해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정확하게 약상이든 지상이든 그다음 관음이든 전부 다 우리는 전부 다 뭐냐면 관세음보살이거든요. 관세음보살이 뭐냐면 이 백성들의 아픔을 갖다 전부 다 봤으면 반대로 받아들이고, 어려움을 얘기하면 얘기한 대로 다 들어주고, 다 들어줘야지만이 네가 나중에 부처가 우뚝 서가지고 세상을 갖다 가르치는 사람이 된다라고 정확하게 가르쳐줘야 돼. 그러면 이 절에 신도들이 왔을 때요, 이 원리를 깨친 사람이 있으면 이 한마디의 법문을 갖다 했다 그러면요, 절에 오는 사람들이 생각이 달라지겠죠. 내가 관세음보살 밑에서 열심히 내가 기도하고 있을 때는 내가 여기 공부하러 왔는데 그 공부의 원리를 정확하게 내가 따졌어야 되는 거냐. 내가 관음을 갖다 스스로 내가 알아야 되고, 관음이 뭐 하는 거냐면 요 앉아서 부처한테 무릎 꿇고 기복하는 사람이 관음이 아니고, 모든 백성들의 아픔과 어려움을 갖다 다 보고 들었으면 다 들은 대로 나중에 내가 부처가 되고 사람을 갖다 이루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내가 성장하라고 딱 가르쳐 줬으면요, 그 돌비 밑에서 부처상 밑에서요 무릎 꿇고 우리 남편 잘 되게 하려고 저를 기복을 절대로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지도자들이, 정신적 지도자들이 이 내 원리를 갖다 깨치지 못하다 보니까 수천 년 동안 전부 다 뭐냐면 그 부처 밑에서 관, 관세음보살 밑에서 전부 다 무릎 꿇고 기복만 열심히 시켰던 거예요. 이게 바로 수천 년 동안 온 거라. 그래서 멘토가 정확하게 바르게 잡아주는데 우리 모두는 전부 다 관세음보살이에요. 나중에 부처 되게 연습을 지금 하고 있는데 관세음보살 되는 게 첫 단계가 바로 뭐냐면 모든 사람들의 말을 갖다가 다 들어줄 줄을 알아야 되는 거라. 그죠? 그래서 정법에서는 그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모든 보고 들은 것을 내가 흡수하고 지나가라는 이유가 그게 네 관음 공부라는 걸 정확하게 가르쳐 주는 거죠.
이제야 제가 아, 내가 가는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응.
내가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게 조금 잡힌 것 같아요.
예, 나는 관세음보살 각이 그 위에 있는 산신각 위에 있는 걸 처음 봤어요. 보통 절에 가면 전부 다 산신각이 최고 그 꼭대기 다 있어.
네.
산신 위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산신 위에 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게 누구예요? 관세음보살이에요. 그 정확히 지금 보여주는 거라. 이 시대에 지금 후천시대에 태어난 홍인간 지도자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 오천만 인구가 전부 다 뭐냐면 홍인간 지도자들이에요. 지구촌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홍인간 다 태어났지만 대한민국, 해동 대한민국에 태어난 사람들은 홍인간 지도자, 인류의 일당백의 에너지를 가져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걸 갖다 정확하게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산신각 위에 지금 뭐가 있어요? 관세음보살각을 정확하게 해놓고 앞으로 홍인간들이 이 땅에 태어나기 때문에 모든 신들과 모든 우주를 갖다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정신적 지도자 이 땅에 태어난다고 정확하게 가르쳐 준 게 요번에 그 양산의 절에 있는 그, 그죠? 관, 관세음보살 각이 그 위에 있었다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누구도 산신각 위에 뭘 못 놓거든요. 왜? 그 신에 산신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위에다가 산신각 위에다가 뭐냐면 관음각을 정확히 놨다는 것은 이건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땅이 전부 다 홍인간들, 관세음보살들이 전부 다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전부 다 내 갖추는 공부를 하면서 전부 다 성장을 하고 있다. 다 성장을 했을 때 전부 다 부처가 돼가지고 인류 공영에 전부 다 이바지할 때다라고 가르쳐주는 게 그 절에 정확하게 현판에 있었던 거예요.
절 다니면서 헤매고만 다녔지. 그 이제 그렇게 멘토님 말씀하니까 정확하게 내가 간 절에도 다 산신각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삼신각이 따로따로 있는 데가 별로 없었어요. 막 다 합해놓고 막 있지 이렇게 칠성당 뭐 이렇게 따로따로 하는 데가 다 절마다 다르지만 그게 이제 이렇게 쑥 들어보니까 이렇게 다 달랐던 것 같아요.
그렇죠.
다 달랐는데 정확하게 이제 내한테 들어온 거는 관음 공부를 해야 될 사람이 관음 공부를 안 했구나.
아, 그렇죠. 진짜 관음과 진짜 부처는요, 후천시대 이때 나타난 거거든요.
그게.
그때는 관음과 지금 부처가 무엇인지 조금 만져봤던 데고, 진짜 부처가 마지막 내가 죽을 때 내가 말을 남긴 게 뭐냐면, 내 말고 다음 미래 몇천 년 뒤에 진짜 내가 미래의 부처님들이 오시는데 그분들이 진짜 부처라고 부처가 분명히 유를 남기고 갔거든. 나는 부처가 아니고 나는 그 당시 부처라고 스승이라고 내가 만졌고 후대의 제자들이 이름을 다, 다 갖다 붙인 거죠. 그죠? 그럼 진짜 부처는 어때요? 후천시대, 이천십사 년도 후천시대를 맞이할 때 이때 전부 다 부처와 관세음보살이 다 나타나가지고 내 갖추는 공부를 해가지고 내 전부 다 부처로 성장하는 거죠. 그러면서 전부 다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들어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니까 상대를 존중하고 그런 게 싹 무너져 버렸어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어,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이게 강의로만 듣다 보니까 멘토님이 이제 어떤 게 상대를 존중해라 그러면 우리는 존중해야 되는가 보다 그것만 쫓아가는 것 같고 이렇게 관음이라는 게 다 아우러야 되는데 한 가지를 좀 한 가지를 말해주면 막 그 한 가지만 매여갖고 맨날 매몰됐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내가 아 내가 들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가, 내가 관음 공부를 해야 될 사람이구나 이런 게 들어오니까 그냥 존중할 필요도 없고 그냥 들어주면 그 안에 다 그 녹아 있는 건데 그걸 모르고 막 이렇게 쉽게 말하면 한 길을 한, 한 개가 멘토님이 이렇게 풀어주신 거는 아우르셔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이것도 봐라 이게 여기는 요거다 자기는 원칙이만 딱 말해주는데 우리들이 강의만 듣고 쫓아가는 거는 그 하나를 말해주면 거기만 주구장창 가고 어 이걸 말해주면 또 이거 왜 나오지 하고 이렇게 헤맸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그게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이제 사람을 만나러 갈 때, 이번에 만나러 갈 때 내가, 아, 나는 이제 들어줘야 되겠구나 하고 가니까 사람이 좀 보이기 시작했고, 내가 강의를 들으면서, 아, 상대를 존중해야지 이런 게 너무 부질없었구나. 이런 게 다 이제 앉아있으니까 다 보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관음이 뭔지 알았잖아요.
예. 내가 이제 뭐를 해야 되겠구나.
음.
항상 공부가 뭐지? 공부가 크게 들어오기는 들어왔는데 내가 할 게 뭐지? 아, 강의를 듣는데 멘토님은 다 안 들었다 하지. 이런 게 이 과정으로 오기까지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이 과정으로 오기까지가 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렸던 것 같고, 이제는 내가 뭐를 해야지? 사람 한 사람 만났을 때 그냥 재밌게 있다기보다는 그냥 그 앞, 조금, 아, 재미가 없구나는 그게 좀 아픈 마음이 보였거든요. 그냥 억지로 하, 어쩔 수 없이 하는 거구나.
그런 마음들이 좀 보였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바라보면서 내가 아, 좀 사는 게 재미가 없구나. 이 언니도 보기는 막 재미, 세상에 걸림돌이 없는 사람인데 제 눈에는 그렇게 보였어요. 재미가 없구나. 얹혔다는 그 말을 이렇게 보면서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서 그런 말은 안 했어요. 근데 언니 또 갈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절대 안 갈 거다. 그러면 좋으면 가잖아요. 좋으면 가게 되는데 우리들이 살면서 다 내 안에 깊은 건 모르니까 그냥 하다 보니 내가 힘드니까 그 말을 못하고 그냥 다 이렇게 겉, 겉부스러기만 그것만 안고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그런 걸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관음과 부처는, 그죠? 내를 위해 살 때는요, 하나도 내가 즐겁지 않은 거라. 남을 위해 살 때, 남이 즐거울 때 내가 기쁘게 한이 없는 거거든요. 그게 관음의 삶이고 부처의 삶이라.